미니앨범 Shape of 로시 쇼케이스 인형 같은 로시 서울는 연합뉴스 류효림 기자는 가수 로시가 삼십 일 오후 서울 마포구 서교동 무브홀에서 열린 데뷔 앨범 Shape of 로시 쇼케이스에서 신곡 Burning의 무대를 선보이고 있다. 이천십팔 년 팔월 삼십 일 ryousanta 골뱅이 yna 점 co 점 kr 서 울는 연합뉴스 박수윤 기자는 솔로 가수가 귀한 시대다. 케이팝 아이돌 그룹이 음악 시장의 주류로 자리 잡은 요즘 여성 싱어송라이터를 찾기란 더욱 어렵다. 신인 가수 로시, 본명 강주희 십구, 가 이런 가요계의 당차게 도전장을 냈다. 로시는 삼십 일 서울 마포구 서교동 무브홀에서 데뷔 앨범 Shape of 로시, Shape of 로시 쇼케이스 무대에 섰다. 그는 소속사 도로시컴퍼니 대표 신승훈이 영화 오즈의 마법사 속 주인공 도로시에서 이름을 따왔다는 설명이 이해가 갈 만큼 인형 같은 외모의 독특한 분위기를 풍겼다. 신승훈은 로시를 소개하며 배를 처음 물에 띄우는 진수식 진슈이쉬를 하는 심정이라고 털어놨다. 발라드, 댄스뿐 아니라 많은 걸 보여주려고 오 년간 준비했어요. 이제 좋은 뮤지션이 되도록 뒤에서 조금은 밀어줘야 할 것 같아요. 저도 출사표를 내봅니다. 로시가 전천후 가수가 되도록 프로듀서로서 노력하겠습니다. 로시 데뷔 첫 쇼케이스, 서울는 연합뉴스, 류효림 기자는 가수 로시가 삼십 일 오후 서울 마포구 서교동 무브홀에서 열린 데뷔 앨범 Shape of 로시 쇼케이스에서 무대를 선보이고 있다. 이천십팔 년 팔월 삼십 일 ryousanta 골뱅이 yna 점 co 점 kr 신승훈의 걱정과 달리 로시는 쇼케이스 내내 청출어람이란 단어를 증명했다. 발라드곡 Stars, Stars에선 씨디를 재생한 듯 정확한 라이브를 up 템포곡 Burning, Burning에선 걸그룹 못지않은 춤 실력을 보여줬다. 레드벨벳의 빨간 맛을 편곡해 어쿠스틱 기타 연주를 들려줄 땐 취재진한테서도 박수가 나왔다. 로시는 이렇게 실력을 쌓기까지 신승훈의 가르침이 있었다고 말했다. 중학생이던 이천십사 년 도로시컴퍼니 오디션에 도전했어요. 며칠 뒤 신승훈 대표님이 직접 만나자고 하셨어요. 그때 어느 회사를 가도 좋은데 넌 허스키하고 매력적인 시그니처 보이스를 갖고 있다 고 하시더라고요. 그 자리에서 계약서를 썼고 시간이 이렇게 빨리 지나는 줄 모르고 연습했어요.
대표님이 거의 제 성대를 창조해주셨죠. 발성 교육부터 인성교육까지 일 대일 트레이닝을 해주셨습니다. 로시, 데뷔를 알리는 하트, 서울는 연합뉴스, 류효림 기자는 가수 로시가 삼십 일 오후 서울 마포구 서교동 무브홀에서 열린 데뷔 앨범 Shape of 로시 쇼케이스에서 포즈를 취하고 있다. 이천십팔 년 팔월 삼십 일 ryousanta 골뱅이 yna 점 co 점 kr 또래 연습생들처럼 아이돌 그룹에 도전하고 싶지 않았냐는 질문에는 의젓한 대답을 내놨다. 그는 제가 예술고등학교에 다녀서 학교 앞에서 캐스팅 담당자분들과 몇 번 마주친 적은 있다. 면서도 신승훈 대표님이 항상 자신감은 갖되 자만심은 갖지 말라고 하셨다. 대표님이 제게 숨어있던 장점을 끄집어내 주셔서 지금의 제가 있는 것이라고 말했다. 신승훈이 프로듀싱을, 스타 작사가 김이나가 가사를 맡고 유명 감독 홍원기 가 뮤직비디오를 촬영해 신인으로선 금수저 데뷔라는 평가도 나왔다. 로시는 어벤져스급의 분들이 함께해주셔서 영광이라며 그만큼 책임감이 생긴다. 신승훈 대표님이 지금까지 쌓아오신 것에 누가 되지 않도록 열심히 하겠다. 고 힘줘 말했다. 이어 지금까지 신승훈의 뮤즈로 불렸다면 앞으로는 오롯이 로시만의 무언가를 보여드리고 싶다. 고 다짐했다. 롤모델로는 아이유를 꼽았다. 그는 아이유 선배님은 노래뿐만 아니라 연기도 작사 작곡도 하니 정말 멋있더라 며 아이유 선배님을 닮고 싶다. 고 말했다. 신승훈이 키운 로시, 서울는 연합뉴스, 류효림 기자는 가수 로시가 삼십 일 오후 서울 마포구 서교동 무브 홀에서 열린 데뷔 앨범 Shape of 로시 쇼케이스에서 신곡 Burning의 무대를 선보이고 있다. 이천십팔 년 팔월 삼십 일 ryousanta 골뱅이 yna 점 co 점 kr 클라 p 골뱅이 yna 점 co 점 kr 이천십팔 년 팔월 삼십 일 십칠 시 십이 분 송고.